네, 삼십 번 해설하겠습니다. 삼십 번이요. 삼십 번도 어떻게 풀어? 친구들, 삼십 번과 선생님이 지금 가져오진 않았지만 삼십오 번 있죠? 이것도 틀린 학생 종종 있던데 삼십 번이랑 외우세요. 삼십오 번 무관한 문장 있죠? 그 두 가지 유형은 반드시 위에다가 화제랑 필자 의견 쓰셔야 돼요. 저도 문제 풀 때 써요. 저도. 알지? 쓰세요. 자, 왜냐면 이제 어휘는 당연히 여러분의 어휘력을 측정하는 게 맞아요. 맞지만 이거는 일단 대의 파악, 그러니까 주제를 묻는 유형이거든요. 그래서 얘도 푸는 법이요. 주제를 찾아서 위에 씁니다. 써야지 여러분이 아직 글 읽는 힘이 없기 때문에 괜히 문장에 위에 안 써놓으면은 문장 읽다가 이렇게 막 문장 따라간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그걸 좀 방지하고자 위에 쓰시고요. 두 번째 A 일, 이, 삼, 사, 오를 읽으시면서 이제 어휘는 반대말 개념. 반대말 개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 easier 이 번 같은 거. easier의 반대말이 뭐야? 어려운 difficult가 되겠죠. 이런 반대말 개념으로 답 낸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두 번째로 앞뒤에 근거를 줍니다. 그쵸? 그럼 선생님, 일 번 같이 informed의 반대말이 딱 떠오르지 않으면 이건 답이 될 가능성이 적나요? 맞아요. 네, 이거는 답이 되기가 좀 힘들죠. 그치? 자, 어쨌든 이거는 뭐. 자, 읽어볼게요. 우리 모두는 일단 주제부터 잡아볼게요. 보이는 연결사가 딱히 없어요. 그죠? 그러면 괜, 아, 여기 있네. 게다가 이런 거 있죠. 그러면 게다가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다 같은 말 하고 있나 봐요. 네, 그럼 읽어볼게요. 우리 모두는 뭐라고 생각하기 쉬워요? 우리 스스로가 rational actors, 합리적인 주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거 뭐예요, 이거? 이런 거는 뭐라고 합니까, 우리는? 통념 비판형이죠. 그쵸? 그럼 실제는 옳다, 그르다? 그르다. 우리는 합리적이다? 합리적이지 않다? 합리적이지 않다. 나랑 이거 한, 한 이만 번 했을걸요? 그치? 뭐 주제는 잡힌 것 같지만 어쨌든 계속 읽어볼게요. 어, careful하고 considered in our thinking. 우리의 사고에 있어서 굉장히 심사숙고, 사려 깊고 capable, 여기 sound는 정상의 건전한이라는 뜻이에요. sound하고 reliable한 judgment를 할 수 있는 그런 rational한 actors라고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We might believe that. 우리는 아마 믿을지도 몰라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완전 통념 비판형이죠. 우리는 일반적으로 다른 관점을 consider 하고요. 그리고 informed한 decision. 친구들, informed한 decision이 뭐예요? 그러니까 현명한 선택이죠. informed가 정보를 받은 거니까. 정보를 내가 많이 받았어. 어떤 선택을 하겠어요? 현명한 선택을 하겠죠? 현명한 선택을 하는 사람들이라고 믿, 아마도 믿을 겁니다. 실제는 아니다. In fact, 그쵸. 통념 비판형이니까 무조건 in fact가 나와요. 무조건 however 나와요. 이 강조까지 하네, 지금. 우리는 뭐다? 예측 가능한 irrational, 비합리적인 존재다. 얘가 얘기했대요. 그의 book에서. 자, 끝났습니다. 주제 뭐예요? 인간, 우리. 보다 비합리적이다. 네. 그럼 이제 뭐 더 읽을 것도 없어. 이제 일, 이, 삼, 사, 오만 읽어보시면 돼요. 우리 모두는 automatic하고 reflexive한 thinking에 engage in 하는데요. 어떻게? 쉬운 길을 찾고요. mental effort를 conserving, 아끼죠. 그치? 어, 왜 우리는 뭐 하니까? 비합리적인 존재니까. 쉬운 길만 가겠죠. 어려운 길 가요, 안 가요? 합리적인 어, 어려운 길 안 간다는 거지. 이 번도 맞고요. 삼 번 시작 어디야? 게다가 많은 bias, 많은 편견들이 inhibit, 막아요. 또는 override, 능가해요. override 정말 중요한 단어예요. 이거 모르고 수능장 갈 수 없어요. 제가 막을 거예요. override, 능가합니다. 뭐 reflective, 아주 심사숙고하는 deliberated, 아주 심사 똑같은 거예요. 심사숙고하는 thought, 그런 사려 깊은 생각을 막아요. 능가해요. 뭐가? 얘가 bias, 편견, 편향들이. 왜? 우리는 무슨 존재니까? 비합리적이니까. 이제 세미콜론으로 부연 설명해 주네요. 직관적인 theories는요, can also interfere. 또한 막습니다. 친구들, 여기서 직관적인 theory는요, 뭐가 되는 거야? 또한 막는다고 하니까 지금 같은 문장이니까 얘는 bias와 같은 말 처리해야 돼? 아니면 deliberative한 thought과 같은 말 처리해야 돼? 다시 다시. 많은 bias는 막습니다. 이걸 막아요. 그리고 intuitive한 theory는요, 또한 방해해요. 그치? 얘는 뭐가 돼? 맞아요. bias와 같은 놈이 되겠죠. 얘를 얘 처리하면 안 돼. 음. 알고 있 다고요? 아이, 그래도. 자, 또한 방해합니다. 뭘? accurate한 scientific explanation의 수용을 막아, 방해한대요. 그치? 이게 뭔데?
이게 rationality잖아. 이걸 방해 안 돼요. 그치? 맞겠죠? 응. 인간은 비합리적이다. 진짜 엄청 많이 했어요, 이 주제는. Understanding more about how our minds work. 우리의 minds가 어떻게 작동하고 our bias operate. 어떻게 bias가 operate 하는지를 understanding 하는 것은 우리가 뭐 하게 해요? 친구들, subject to 뭐뭐 하기 쉽다라는 뜻이 이거 아셔야 돼요. 뭐 fallacy한 fallacious, 그러니까 오류가 있는 reasoning, 사고를 덜 하게끔 한대요. 그치? 우리는 뭐 하는 존재니까? 비합리적인 존재니까 이걸 알면 더 좋겠죠? More rational하고 more aware problem, other thinking. 그치? 아, 이거 rational 때문에 좀 헷갈려 하는 친구들이 있었는데요. 다시 문장 구조 보세요. Understanding 하는 것은 우리를 뭐 하게 해요? Fallacious한 reasoning을 막아주고요. 막아주고 우리를 어떻게 해야 돼요? 더 rational하고 aware하게 해줍니다. 자, make가 여기 걸리는 거야. 잠깐만. 우리를 뭐 하게 해요? less 하게 해주고요. 그리고 more rational 하게 해주고요. 그리고 이거 하게 해줘요. 일 번, 이 번, 그리고 삼 번 하게 make 해줍니다. 이렇게 해석이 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우리 learning to understand the ability, 우리가 타고난 rationality 안 되죠. 우리의 타고난 뭐야? irrationality죠. 비합리적인 것을 아는 것은 우리의 어, ability를 이제 improve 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그치? 어렵지 않았어요. 답은 오 번.